오늘은 마법의 짜파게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70g짜리 이 컵으로 된 이 짜파게티를 온수 정수기에서 여기 물높이 돼 있죠? 이 정도까지 온수 정수기에서 물을 받아 가지고 뚜껑을 닫고 충분히 익힌 다음에 비비면 되는데, 이거를 익힐 때는 뚜껑을 닫고 이렇게 해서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잘 누른 다음에 충분히 익히셔야 됩니다. 여기서 준비물은 볼을 작은 걸로 하면은 이게 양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비비기가 좀 불편해서 처음부터 이렇게 볼 큰 거를 준비하셔야 비비기가 좋습니다. 예, 지금 익힌 다음에 불에다 지금 부은 장면인데요. 처음에 이렇게 가늘고 양이 적은 짜파게티가 이렇게 훈제를 해서 충분히 익히면 하나가 3개의 양이 될 정도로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되죠. 그러면 요 컵 짜파게티 하나가 900원인데요. 그러면 여기 3배 정도 늘어났으니까 한 1,800원 정도 번 셈이죠. 이렇게 크게 마법처럼 훈제로 해서 익힌 맛있는 짜파게티가 되겠습니다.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 볼 큰 걸로 해서 비벼야 비비기가 아주 좋습니다. 네, 지금 요리가 다 된 장면인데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볼인데도 가득 찰 정도로 아주 작은 이 짜파게티가 이렇게 한 3배 정도 크게 이렇게 늘어난 거죠. 여기다 이렇게 시원하고 맛있는 참외도 같이 넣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하나가 3개가 되는 마법의 짜파게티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